세계 뉴스 국방 소식을 소개하는 위클리 뷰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대한민국이 개발하고 있는 미래의 무기 레일건입니다. 레일건이란 쉽게 말해 전자기를 이용해 탄환을 빠르게 쏘는 무기입니다. 일반적인 총포류는 화약을 폭발시키는 힘으로 총알을 발사하는데, 이렇게 물리적인 구조로 만들어진 총으로 탄환을 쐈을 때 탄환의 속도와 사거리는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레일건은 그 한계점을 넘을 수 있는 전기를 이용해서 더욱 커다란 힘을 발생시켜 일반적인 화약 장약을 쓰는 포탄이나 로켓 추진 방식의 미사일보다 훨씬 더 높은 파괴력으로 더 멀리 더 빠르게 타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기를 활용하는 레일건의 탄환 속도는 무려 삼 킬로미터 퍼 세크로 음속보다 일곱 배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레일건의 원리와 장단점, 그리고 한국의 개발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일건의 원리와 장단점입니다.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웠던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 이걸 이해할 수 있는데요. 전기를 사용해서 힘을 만드는 발전기가 작동하기 위해 필요한 전류와 자기장 사이의 관계를 한눈에 보여주는 이 법칙이 레일건에 적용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전류를 세게 흘릴수록, 그리고 레일의 길이가 길수록 위력은 무시무시하게 증가하며 이론상으로는 무한정에 가깝게 가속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를 쉽게 풀어보면 야구선수가 야구공을 던져 사람을 맞추게 되면 심각한 부상을 입힐 수 있지만, 아무리 강속구를 자랑하는 야구선수라도 총알을 던져서 사람을 사상시키기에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야구공에 비해 총알의 질량이 너무 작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초음속으로 날아가는 총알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힘은 질량과 가속도의 곱에 비례하므로 가볍고 작더라도 빠른 속도로 타격한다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힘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포에 비해 발사 시에 발생하는 화염이 적어 적이 탐지하기 어렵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사실 초고속 동영상이나 사진을 보면 레일건에서 발사된 탄자가 마치 미사일처럼 길게 불을 뿜으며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는 레일 사이에서 발생하는 아크 현상으로 인해 산소가 플라즈마화된 것이며 엄밀히 말하면 화염은 아닙니다. 또한 발사 비용이 기존 미사일보다 적은 것도 레일건의 매력 요소입니다. 탄환의 규모마저 대단한데 보통의 구축함에 약 백 발의 미사일을 실을 수 있지만 레일건의 경우는 무려 천 발 이상을 실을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일건으로 빠르게 비행하는 전투기나 탄도미사일과 같은 것들을 격추할 수 있는 위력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레일건의 강력한 위력의 이면에는 단점도 있습니다.
레일건이 아무리 강력한 힘으로 탄환을 멀리 발사할 수 있지만 이는 엄청난 전류가 필요한 반대급부가 작용합니다. 줌왈트급 구축함에 장착할 레일건을 작동시키기 위해 탑재된 가스터빈 발전기에 필요한 전력량은 약 칠십팔 메가와트로 이는 웬만한 규모 도시 전체에 하루 동안 쓰일 수 있을 만한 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큰 전력 소요를 해소하기 위해 순간적인 방전이 가능한 대용량 축전기 사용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낮은 전력으로 장시간 충전하여 높은 전력으로 단시간 방전하는 방식으로 운용되는데요. 쉽게 말하자면 물청소를 하기 위해 양동이에 물을 가득 받아서 한 번에 들이붓는 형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한국의 레일건 개발 현황입니다. 세계 군사 강국에서는 구축함과 같은 선박에 탑재하는 형태의 대형 레일건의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오랜 개발 끝에 이천십육 년에 미국에서 가장 먼저 레일건의 공식적인 발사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중국, 러시아, 일본 등 세계 각국에서도 발빠르게 레일건 개발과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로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이천십일 년부터 개발을 시작해 이천십사 년에 사십 밀리미터급 레일건 테스트를 마쳤고 이천이십 년대 중후반에 기술 개발이 완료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함포 차원의 레일건 외에도 현지 지형을 고려한 전차포로서의 활용까지 생각해서 차세대 케이 쓰리 전차의 탑재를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레일건은 엄청난 위력으로 비화약 무기 시대를 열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지는 레일건도 하루빨리 등장해 동북아 주변국에게 한국 국방력의 무서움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